저는 김문수 후보하고 같은 경주김씨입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영문공파고 저는 상촌공파인데, 제가 경주김씨 총회장을 10년쯤 해서 이 족보 보는 데에서는 박사까지는 안 돼서 석사 정도는 됩니다. 잘 압니다. 그래서 대법원에 가서 이거 진짜 족보냐 아니냐 하면 제가 뭐라고 뭐라고 증언하면 이건 가짜, 진짜 이거 판단하는 정도로 약간의 전문성이 있는데, 신라의 김부 경순왕께서 나라를 평화적 왕조 교체를 하느라고 고려 왕건한테 갖다 바치잖아요. 그런데 김문수 후보는 그 경순왕의 전처, 그러니까 그 조광지처죠. 조광지처의 마지막 아들 후손이고, 저는 왕건과 그 김부가 둘이 합작을 해가지고 왕건이가 딸을 낙랑공주를 경순왕에게 드려요. 그래서 낙랑공주가 와서 그때 그 김부 경순왕이 스태미나가 참 좋았던 모양이에요. 아들 다섯에 딸 하나를 낳습니다. 근데 그 첫 번째 아들이 제가 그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낙랑공주 할머니 피도 받고 왕건이 피도 받고 경순왕 피도 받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김문수 후보하고는 제가 15대 16대 같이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장인을 제가 오늘 아침에 방송을 하고 나왔는데 못 들으신 분을 위해서 잠깐만 얘기하자면, 제가 16년 동안 외국에서 망명을 하고 와서 공천과 당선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래서 그냥 때려치워버리고 미국으로 다시 가버렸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타이틀이 하나 있다면 현대 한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망명을 한 사람입니다. 15년 10개월인가를 대한민국에서 소주 한 잔도 못 마시고 살았으니까. 그래서 돌아왔는데, 돌아올 때 그 순천에 있는 설이라는 이름을 가진 어떤 나이든 교육자께서 저에게 전화가 와가지고, 야, 네 고생한 거 아는데 우리 고향으로 와라. 그럼 우리가 무소속으로라도 네 당선시켜주마. 그래서 그 미련이 있어서 왔어요. 와서 보니까 그 설이라는 분이 알고 보니까 김문수 후보의 장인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몰랐죠. 그래서 저는 돈도 별로 없고 했는데 아무튼 그분이 자기 친구들 어울려 가지고 저를 그냥 그저 운동을 하게 해줬어요. 물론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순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설난영 여사는 우리가 맨날 가까이 했던 순천여고 출신이에요.
그래서 하여간 그 설교장 덕분에 제가 15대 전국 최다 득표를 했습니다. 90.6%인가를 땄어요. 열에 아홉 이상이 찍었으니까 뭐 완전히 북한의 김정은 투표 비슷했죠. 그런데 그 양반이 바로 그 다음 달인가 돌아가 버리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양반을 은혜를 갚을 일이 없어. 그래서 항상 그 설병호신데 설병호 교장에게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올라와가지고 김문수한테 야, 난 그전부터 좀 아는 사람이에요. 야, 니만 순천으로 장가를 갔으면 나한테 신고를 해야지. 에? <laughs> 그리고 이제 시비를 좀 걸었는데 순천 여자들이 그 유명한 사람하고 결혼한 사람이 많습니다. 김재규 부인도 순천 사람이고요. 또 누굽니까? 차지철 부인도 순천 사람이에요. 그 순천 사람들이 좀 센 사람하고 결혼을 잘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순천의 대표적인 처녀로서는 이번에 설난영 여사가 대통령의 부인이 되면 이게 최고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괜찮겠죠? 제가 엊그제 전직 의원들 411명의 지지 기자회견에 가서 딱 요 얘기만 했습니다. 김문수는 기적을 만드는 사나이다. 저는 당원 투표할 때 떨어질 줄 알았어요. 어? 그리고 그 국민의힘 그 패거리들 해봤자 저 권성동 권영수한테 밀려가지고 저거 뭐 83%가 당원 투표하자고 했으니 짜놓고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거 안 된다고 생각하고 권한제의 심판으로 하나 했던 그게 50대 50대 혹시 될까 말까 하는데 저거 안 되는구나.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은 대통령을 맞이할 준비가 안 된 모양이다. 포기를 했는데 갑자기 새벽에 꽝 하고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신앙심이 강한 사람은 아닙니다만 미국에서 신학교도 졸업하고 했습니다만 야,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모양이다. 그래서 제가 그 기자회견에 나가서 김문수는 기적을 만드는 사나이다. 그래서 오늘 현재로 많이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한 4.1%의 차이인데 이건 오차범위에 있는 거니까 그거 별거 아닙니다. 저는 정치학을 60년 동안 한 사람이 이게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막판에 이준석의 무슨 뭐 이런 것들 금라가 계속 폼을 잡는데 나중에 조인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부정선거 문제를 잘 핸들하는 것만 제치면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역사의 지평이 열려서 지금 대한민국의 이승만 박사가 들여온 자유민주주의가 한 70여 년을 거쳐가지고 이제 낡아 빠졌어요. 뜯어 고쳐야 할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제6공화국을 뚫어엎어서 새로운 제7공화국을 만드는 선도자가 김문수가 돼가지고 우리가 옛날 같은 몇 년 지나면 옛날 얘기하면서 살 수 있는 좋은 새로운 시대가 오리라는 것을 여러분이 굳게 믿으면서 힘내시고 열심히 싸웁시다. 감사합니다.